올해 나는 칠순을 맞았습니다. 사실 대단한 날이라기보단 그저 또 한 해를 버텨낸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친구들이 그 나이에 그냥 넘어가면 섭섭하지 않니? 하며 식당 예약을 도와주었습니다. 나는 아들 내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이번 주말에 식당에서 밥 먹자. 나 칠순이잖니. 그러자 며느리 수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했습니다. 어머니, 그날 회사 행사 있어서요. 다른 날로 하면 안 될까요? 나는 웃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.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창밖을 보았습니다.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내 생일은 늘 뒷전이었구나. 그런 생각이 마음 깊숙이 내려앉았습니다. 사실 이런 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명절에도 제사에도 수지는 항상 바빠서요였습니다. 그럴 때마다 나는 요즘 젊은 사람들 다 그렇지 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. 그러나 냉장고 속에 차곡차곡 쌓인 반찬통을 보며 문득 생각했습니다. 나는 왜 늘 기다리는 사람이어야 할까? 내가 전화를 하지 않으면 아무도 안부를 묻지 않습니다. 그저 바쁘다는 이유 하나로 모든 게 용서되는 세상 같았습니다. 칠순날이 다가올수록 마음은 점점 비워졌습니다. 가족 없이 조용히 밥 한 끼 먹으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아들이 말했습니다. 엄마, 이번엔 그냥 간단히 하자. 수진이 요즘 너무 힘들어해서요. 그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이 타들어갔습니다. 그래, 이번엔 다르게 하자. 더는 기다리지 않겠다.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나 자신을 위해 꽃다발 하나를 샀습니다. 다음 날 멀리 사는 딸 미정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엄마, 이번엔 나도 갈게요. 엄마 혼자 준비하지 마세요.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남편 세상 떠난 뒤 나는 늘 시댁 식구 챙기느라 미정이에게 미안했는데 그 아이가 이제는 나를 챙기려 합니다. 엄마, 이번엔 그냥 엄마 중심으로 해요. 오빠나 올지 말지는 신경 쓰지 말고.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 깊숙이 꽂혔습니다. 며칠 후 미정이는 오빠에게 연락했습니다. 오빠, 엄마 칠순인데 꼭 와야지. 그러자 오빠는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. 수진이가 그날 워크숍이래. 나 혼자 가면 좀 그렇잖아. 미정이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.
그게 내가 말하는 가족이야? 엄마한테 단 한 번이라도 중심이 된 적 있니? 그 대화를 듣고 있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아들은 착했지만 늘 아내의 눈치를 보았습니다. 나는 그저 그만해라. 다 나 때문이지 뭐. 라며 둘 사이를 막았지만 마음속엔 쓸쓸함이 더 짙어졌습니다. 드디어 칠순날이 되었습니다. 딸과 친구 몇 명만이 자리를 채웠습니다. 테이블 한쪽은 비어 있었고 그 빈자리가 내 마음 같았습니다. 식사 도중 미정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엄마, 왜 이렇게 살아야 해요? 왜 늘 참고 넘겨요? 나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참는 게 나를 지키는 방법이었단다. 하지만 오늘은 다르게 살고 싶다. 그날 나는 웃으며 촛불을 껐습니다. 그러나 속으로는 다시는 같은 자리에 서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며칠 후 수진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어머니, 다음 주에 출근해야 해서요. 주원이 좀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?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예전 같으면 단번에 그래, 데리고 와라 했을 겁니다. 하지만 이번엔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수진아, 이번엔 어렵겠다. 나도 이제 내일 좀 하려 한다. 수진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. 어머니, 주원이요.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시잖아요. 그래. 그래서 더 이상 당연하게 여겨지면 안 되지 않겠니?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그럼 어떡하죠? 회사에 맡길 데가 없는데. 그건 내가 해결해야 할 일이지. 나는 이번엔 내 몫을 살고 싶다. 전화를 끊고 나니 이상하게 가슴이 후련했습니다. 평생 참아온 내 입에서 처음으로 나온 나를 위한 말이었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이 찾아왔습니다. 엄마, 수진이 요즘 많이 미안해해요. 나는 조용히 웃었습니다. 미안하다는 말, 이제는 필요 없다. 다만 앞으로는 나를 사람으로 봐줬으면 좋겠다. 그날 밤 수진이 직접 찾아왔습니다. 어머니, 죄송합니다. 저는 늘 제 입장만 생각했어요. 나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. 이제 알면 됐습니다. 앞으로는 서로의 몫을 지켜봅시다. 수진은 울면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, 어머니. 그 순간 나는 느꼈습니다. 누군가를 위해 살던 인생에서 이제는 내 몫을 찾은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거요. 촛불이 꺼진 지 오래지만 내 안의 불은 그날 처음으로 밝게 타올랐습니다.